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빵을 한번 먹어보러 갈까? 예, 부산에 유명한 빵집들이 진짜 많거든요. 그래서 오늘 빵지순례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갈 곳은 서희와제과. 예. 보통 이제 인터넷에서 검색해보거나 포스팅이나 이런 것들 보면은 막 오픈런 하시는 분들도 많고, 예, 가면은 뭐 늦게 가면은 뭐 1시간 반 동안 기다려야 되는 뭐 그런 글이나 영상들도 꽤 많더라고요. 그래서 일부러 날짜를 목요일로 잡았습니다. 사람이 가장 없을 것 같아요. 저 기다리는 거 진짜 못하거든요. 그래서 지금 시간이 10시 10분입니다. 근데 와, 설마 사람들이 줄이 있는데요? 지금 약간 충격이에요. 왜 충격이냐면은 빵을 줄 서서 먹는다고? 아니, 그 오픈런 한다고, 오픈런 필요하다고, 예, 그런 얘기들을 좀 많이 들었었는데, 실제로 목요일날 이 시간에 오면은 사람 없겠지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사람들 지금 줄 서 있는 거 보니까 좀 실감이 나네요. 와, 진짜 조금만 더 늦게 왔으면은 저도 1시간 반 기다릴 뻔했네요. 네, 오픈런 성공해서 득템했습니다. 아무래도 초행이다 보니까 이제 들어가서 좀 얼타는 것들이 많았어요. 그리고 16명? 예, 입장하고 나서 뒤에 줄이 정말 제가 처음 갔을 때보다 한 1.5배 더 길어져 가지고 약간 좀 눈치도 많이 보이기도 하고, 공간이 매우 협소해서 내가 여기서 머뭇머뭇거리면 좀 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? 서희와제과 오픈런 일단 성공했고요. 다음 더베이베이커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거리가 서희와 제과에서 150m? 네, 딱 한 150m 정도 되네요. 예, 벌써 기다리시는 분들이 계시고 도착했습니다.
가까워서 가져옴. 집이라서.
원래 계획이 이제 서희와 제과 오픈런 성공하고 더베이 가서 두 탕 뛴 다음에 빵을 모아서 한 번에 먹으려고 했는데 실패를 했습니다. 아, 웨이팅을 걸었는데 3시간이더라고요. 약간 여기 바로 광안리 백사장이라서 네, 광안리 광안대교 보면서 예, 브런치를 좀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겁나게 덥네, 얘. <laughs> 너무 귀엽다. 자, 제일 먼저 오늘의 첫 빵, 서희와 제과의 휘낭시에 sweet chewing 카라멜, 한 입에 쏙 들어갈 수 있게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달달하면서도 부드럽고 안에서 딱, 그러니까 처음에 딱 씹었을 때 바삭한데 먹으면은 안에가 부드러워. 근데 이거는 먹어도 배가 안 부를 것 같아. 아, 이거를 사람들이 왜 열 몇 개씩 사는지 <laughs> 딱 절반 먹어보니까 알겠네요. 이거는 다음에 혹시라도 여기 서희와 제과 가시는 분들은 한 2개, 3개씩 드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. 먹었는데 배가 전혀 안 불러. 그리고 맛있어. 자, 다음 타자는 초코스톤입니다. <laughs> 아니, 근데 크기가 이따만한 거를 이렇게 커팅해서 요만큼만 먹으려 그러니까 맛없게 보일까봐. 아이, 죄송합니다. 그냥 딱 비스킷. 이건 그냥 제가 좋아서 제가 먹고 싶어서 산 건데, 네, 초코를 하시면은 초코스톤 한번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커팅을 했고요. 안에 속이 꽉 찼어. 근데 굉장히 부드러워요. 확실히 지금 음료수를 안 마시고 그냥 이 빵을 계속 먹어도 안 체할 것 같아요. 호불호가 없을 것 같은 그런 빵이네요. 단팥빵 안에 밤이 딱 동그랗게 들어가 있죠. 팥이 그냥 어우 튼실합니다. 아, 이거 그냥 팥죽 생각나면은 이거 빵 하나 먹으면 <laughs> 끝날 것 같은데. 그러니까 팥죽이 그냥 그대로 입안으로 들어오는 느낌인데. 자, 라스트 추이글. 아우, 이게 추이글도 인기가 엄청 많더라고요.
약간 좀 심심해. 약간 식전빵 느낌이라고나 할까? 그러니까 그냥 이거를 먹으면 안 될 것 같아. 뭐 소스가 좀 필요할 것 같은 느낌인데? 딱 안 그래도 그 추익을 팔 때 그 추익을 이렇게 쫙 이렇게 나열돼 있고 그 위에 소스 같은 게 있더라고요. 아, 그거를 같이 샀어야 됐네. 혹시 다음에 갈 기회 생기면은 그 위에 소스까지 같이 사서 먹는 거를 좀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. 그냥 먹었을 때 무조건 심심해. 5종류를 다 먹었는데 딱 하나밖에 기억이 안 나. 휘낭시에. 다시 가서 내가 고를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은 휘낭시에만 한 10개 <laughs> 사서 먹고 싶은, 종류별로 하나씩 다 고르고 싶은데 휘낭시에는 정말 적극 강추. 야, 누가 보면 이거 연출인 것 같은데, 아, 연출 절대 아니고요. 아, 근데 쌀빵은 난 처음 보는 것 같은데, 뭐 제가 모르는 상태에서 먹었을 수도 있죠? 순쌀빵 한번 가볼게요. 여기가 이제 가게에서 이렇게 빵을 먹을 수 있는 테이블이 많아요. 거기다가 딱 고개 돌리면은 바다도 보이고, 아, 좋습니다. 일단 제가 소금빵이랑 얼룩이, 파이만주 이렇게 3개 골랐고요. 소금빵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밀가루 빵이랑 또 다른 맛인 것 같아요. 정말 뭔가 그 미각을 강하게 건드리지도 않고 그렇다고 심심하지도 않는 그 어느 경계선. 다음 파이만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집이 쌀빵이랑 그리고 팥이 유명하더라고요. 예. 아, 이거는 진짜 잘 골랐다, 픽을. 팥이 온전하게 딱 제 입안을 미끄러지기 입안. 자, 라스트 얼룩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우, 야, 이거 얼룩이는 하나 먹으면은 그냥 한 끼 뚝딱일 것 같은데요. 얼룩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진짜 입맛은 없는데 배는 엄청 고플 때 이거 얼룩이 하나면은 진짜 속 든든할 것 같아요. 진짜 딱 입에 한 입 먹는 순간 든든해. 저기 바다 한번 보면은 여기 빵집은 빵이 평타만 쳐도 장사가 잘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빵까지 맛있어. 다시 와도 여기서 소금빵이랑 여기 파이만주는 한 번 더 먹을 것 같아요. 근데 약간 그 쌀빵의 가장 큰 매력은 다 먹었는데요. 다 먹고 나서 더부룩하지가 않아. 근데 먹고 나니까 속 더부룩함이 좀 덜한 것 같아요. 네, 평소 때 빵을 좋아하시지만 좀 소화 잘 안 되시는 분들, 예, 쌀빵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제가 한 달 동안 걸어야 될 거리를 오늘 다 걸어 다녔던 것 같아요. 더군다나 땡볕에 돌아다니니까 오늘 너무 아쉬웠던 게, 서희와 제가 갔다가 더베이에서 다음 겟을 하고 마지막에 순쌀빵을 갔으면은 거기서 딱 테이블에서 딱 쉬고 마무리했으면은 가장 베스트였을 거예요. 근데 거기서 스케줄이 한번 꼬이는 바람에 지금 뭐 빵보다도 그냥 빨리 샤워하고 에어컨 밑에서 그냥 눈 감고 싶어. 아, 날씨가 그러니까 밖에 해가 지금 너무 피크라 가지고, 예, 이제는 에어컨 밑에서 빵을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더베이에서 사온 고구마 소금빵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진짜 겉은 바삭하고 그리고 속이 이제 고구마가 들어가서 고구마 단맛이 잘 나네요. 이건 절대 실패할 수가 없다. 예, 다음은 밤초코 소금빵. 아, 이것도 좀 미묘하다. 초코 맛이 먼저 나는데 밤맛이 좀 더 진하게 남으니까 좀 잡아준다, 밤이. 이거 드실 때는 약간 뭐 아이스티라든가 아이스 아메리카노 요런 거랑 좀 무조건 같이 드셔야 될 것 같아요. 맘모스빵. 하지만 그 크기 저 혼자서 감당하기 힘듭니다. 예, 그래서 아주 소량만 제가 맛만 보도록 하겠습니다.
한 번에 세 가지 맛이 나는 게 아니라 씹을 때마다 뭔가 훅훅훅 한 세 가지가 지나간 것 같은데, 저 지금 진짜 조금만 먹었거든요. 배가 단단해진 느낌이야. <laughs> 이거 빵으로 식사를 해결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강추드립니다. 세 군데 다 갔다 와서 하는 얘기인데 이해 안 돼요. 네. 근데 그 희열이 있어요. 어떤 희열이 있냐면은, 제가 오늘 세 군데 다니면서 가장 기억에 남았을 때가 언제냐면은, 서희 제가 갔을 때 내 앞에 계신 분들이 입장하자마자 갑자기 어떤 한 품목을 열 몇 개씩 주워 가시는 거야. 그걸 담아 가실 때 뭐지 싶었거든요. 근데 그걸 딱 뭐 하나 먹어본 순간 이해가 돼. 그래서 오늘 빵지순례 총 세 군데 갔는데 세 군데 다 저에게는 너무나도 알찼고, 혹시라도 이제 부산 광안리 빵지순례 가실 분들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